세상은 수많은 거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금을 주고받거나 부동산을 사거나 팔거나 하는 등 보내는 자와 받는 자가 있는 모든 활동을 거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돈이 아니더라도 메일로 문서를 전송하거나 회사 간 계약을 체결하는 건 역시 거래가 될 수 있겠죠. 거래에는 신뢰의 문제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A가 B에게 10만 원을 빌려줬다고 해볼까요? A는 이것을 장부의 사실대로 기록했고 B는 5만 원을 빌렸다고 거짓으로 기록했습니다. 두 장부가 서로 다를 경우 과연 누구의 장부가 맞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바로 거래를 보증해줄 제3자가 등장합니다. 제3자가 중간에 개입해서 A와 B의 거래 내역을 기록해주는 거죠. 그러면 논쟁이 벌어져도 제3자가 기록한 장부를 바탕으로 사실 여부를 판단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시스템도 완전하고 투명한 거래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B가 제3자를 회유해서 장부를 조작하거나 아니면 제3자의 장부를 몰래 훔쳐다가 고칠 수도 있으니까요. 현재 우리가 주고받는 대부분의 거래는 바로 이런 중앙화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합니다. 메일을 전송할 때도 전송 내역이 메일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의 서버에 남는 것처럼요. 하지만 앞에서 말했듯이 중앙화된 시스템의 경우 누군가가 중앙 서버를 해킹하여 정보를 조작할 수 있고 또는 네트워크상의 문제 등으로 중앙 서버가 다운될 경우 모든 거래가 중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단일 장애 지점이라고 합니다. 한 곳만 무너지면 모든 시스템이 마비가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현재 각광받고 있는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은 중앙 집중형 시스템에서 탈피해 네트워크의 참여자 모두가 거래 내역을 공유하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바로 탈중앙화입니다. 블록체인에서는 장부에 무슨 내용을 기록할지 모두가 합의하고 서로의 장부를 동기화합니다. 모두가 같은 장부를 공유하기 때문에 누군가 조작을 하려고 해도 이미 암호화되어 있는 저장된 거래를 바꾸려면 다시 참여자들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상에서는 완전히 투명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네트워크 참여자가 늘어나고 거래가 빈번해지면 어떨까요? 서로에게 묻고 합의를 도출하느라 속도가 느려지고 통신량이 늘어나 네트워크의 과부하가 일어나며 시간이 흐를수록 장부는 점점 무거워집니다. 수요는 늘어나는데 처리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 보니 delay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확장성의 문제라고 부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몇몇 블록체인은 속도를 높이는 데 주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사람의 수를 제한하는 겁니다. 소수의 몇 명끼리만 통신을 주고받고 장부를 업데이트하면 되기 때문에 속도는 매우 빨라지겠죠. 하지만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의사결정에 참여하지 못하고 장부도 갖지 못하게 됩니다.
즉, 속도를 높이는 대신 블록체인의 특성인 탈중앙화를 약화시킨 거죠. 그런데 만약 의사결정자들끼리 서로 짜고 거래장부를 조작한다면 어떨까요? 대표자들의 서버가 다운된다면요? 네트워크 참여자를 제한하면 제한할수록 담합, 해킹을 통한 조작, 네트워크 마비 등의 문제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의 딜레마입니다. 탈중앙화로 가자고 하면 성능, 즉 확장성이 멀어지고, 그렇다고 확장성으로 가자니 탈중앙화가 멀어지고, 지금까지 나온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은 기술적 딜레마에 부딪혀 둘 중 한 길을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내릴 때 로커스체인은 두 산 중에 하나를 오르는 대신 고도의 기술력으로 두 산을 메꿔 하나의 거대한 산을 만들어버렸습니다. 둘 사이의 간극을 메워 탈중앙화와 확장성을 동시에 확보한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로커스체인은 어카운트별로 관리가 가능한 AWTC 장부 구조에 BFT 합의를 구현하고, 여기에 장부의 크기를 극도로 작게 유지하는 Verifiable Pruning 기술, 네트워크를 조각 단위로 쪼개는 dynamic sharding 기술을 도입하여 탈중앙화와 확장성 간의 딜레마를 해결했습니다. 각 기술에 대한 내용은 차근차근 개별 영상을 제작해 설명해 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보시다시피 로커스체인은 모두가 장부를 공유하면서도 거래 처리가 빠르고 장부의 크기나 네트워크 사용량이 매우 적은 블록체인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모바일로도 로커스체인을 구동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기능적으로만 딜레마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누구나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사용성을 높였다는 데 있습니다. 로커스체인을 실사용 가능한 퍼블릭 블록체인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높은 사용성 때문입니다. 딜레마를 해결한 로커스체인, 과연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IoT 기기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이들은 서로 수없이 통신을 주고받으며 아주 작은 단위의 거래, 즉 micro transaction을 만들어냅니다. 현재의 중앙화 시스템으로는 초당 수천 건의 작은 거래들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조작이나 해킹, 서버 마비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비용 문제 때문이라도 말이죠. 거기에 초고속 통신이 가능한 5G 시대라면 상상도 못할 만큼의 거래와 데이터, 비용이 발생하겠죠. 이러한 미래에는 반드시 탈중앙화와 확장성을 동시에 갖춘 블록체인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공격 대상을 특정할 수 없고 참여자 중 하나가 다운되어도 전체 시스템에는 영향이 가지 않는 블록체인. 거기에 빠르고 가벼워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블록체인. 로커스체인은 블록체인의 딜레마를 해결함으로써 우리 미래의 모습을 180도 바꿔놓을 것입니다. 누가 보증해주지 않아도 사람과 사람이, 사물과 사람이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는 세상. 이것이 바로 로커스체인이 가져올 신용혁명의 시대입니다. 단순한 기술의 출현을 넘어서 새로운 정치, 사회, 문화를 창조해내는 혁명. 그래서 이제껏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들이 실현되고 인류 전체가 발전하는 것. 로커스체인이 만들 미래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